하랑아, 패스해!
아! 어? 청팀 승리!
우후!
아깝다.
나한테 패스했으면 넣을 수 있었잖아.
치, 넌 골대도 못 맞췄을 거야. 운동도 못하면서.
흥, 너 때문에 졌거든.
아니, 저 녀석들이.
흥.
태권!
태권!
태권도!
태권도!
주먹에 더 힘주고 기합 소리 더 크게!
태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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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태권도!
치.
자, 그만! 자, 잠깐 쉬면서 줄넘기 게임 할까?
아, 좋아요.
와, 좋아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다음은 태권이하고 하랑이.
얘랑 꼭 같이 해야 돼요.
허, 나도 너랑 같이 하기 싫거든.
니네 둘만 남았다.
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떻게 하나도 못 넘냐? <laughs>
<laughs> 줄넘기는 너무라고 있는 거야.
태권, 하랑 둘이 동시에 점프하지 않으면 넘을 수 없어.
<clears throat> 우리 하나, 둘, 셋에 동시에 점프하는 거야. 어때?
좋아. 셋에 점프.
하나, 둘, 셋. 자,
아!
하이,
스물둘, 스물셋,
오,
어!
자,
스물아홉, 서른!
우와! 좀 하네.
오, 아.
너 때문에 졌잖아.
뭐가 나 때문이야? 이,
우리 태권도장 최고 기록이다. 태권, 하랑. <laughs> 정말 잘했어.
뭐, 뭐라고요?
뭐, 뭐라고요?
어...
니들 오늘 줄넘기 진짜 잘하더라.
줄넘긴 내가 좀 하지. <laughs> 응. 근데 태권아, 너도 잘했어.
아깐 미안했어. 축구할 때 너 때문에 졌다고 한 말.
내가 미안했어. 너한테 패스했으면 우리가 이겼을 거야.
<laughs> 응? 힘찬아, 왜 그래?
안녕.
안녕, 세리야.
안녕, 세리야. 어, 힘찬아, 같이 가. 야.
어? 어?
태권이와 하랑이는 오늘 알게 되었답니다. 승리의 법칙, 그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호! 헤이! 호! 안녕 안녕 친구들, 우린 빛나라 태권 키즈. 언제나 씩씩하고 용감한 우린 태권 키즈야. 우렁찬 기합 소리와 멋있는 발차기, 정직과 용기로 뭉친 빛나라 태권 키즈. 우리는 어리지만 무럭무럭 자라나네. 우리가 자라나면 세상은 더욱 밝게 빛나네. 우리는 빛나라 태권 키즈 호! 언제나 즐거운 태권 키즈 호! 용감하고 씩씩한 천하무적 태권 키즈, 빛나라 태권 키즈. One, two, three, four. 안녕 안녕 친구들, 우린 빛나라 태권 키즈. 언제나 씩씩하고 용감한 우린 태권 키즈야. 우렁찬 기합 소리와 멋있는 발차기, 정직과 용기로 뭉친 빛나라 태권 키즈.
우리는 어리지만 무럭무럭 자라나네. 우리가 자라나면 세상은 더욱 밝게 빛나네. 우리는 더욱 밝게 자라네. 빛나라 태권키즈 태권도.